장관 후보자는 그래도 이제 대통령이 취임하면서부터 인사청문회 통과한 이후에 입각을 하게 될 것이고, 근데 지금 민주당의 검수완박 추진은 윤석열 정부가 탄생하기 전에 먼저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일단은 직접적인 영향은 뭐 없겠네요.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정권이 바뀌게 되면 대통령이 법안에 서명을 안 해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 전에 이제 서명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간에 쫓기는 겁니다.
네, 그 이전에 알겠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그 법안에 서명을 안 하게 되면 국회로 이렇게 반려가 되거든요. 그럼 그걸 다시 통과시키려면 백팔십 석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왜냐하면 정의당이 지금 반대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법안이 넘어가야 그 밑에 뭐 시행령이 있고 뭐가 있고 이런 거지.
네네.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원래 법안의 취지를 어느 정도 뭐랄까 견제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법안 자체가 큰 문제라고 보거든요. 여기서는 역할이 없다고 보고, 대통령은 사인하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임기 전까지 사인해야 되는데 이 모습이 얼마나 좀 추악합니까? 생각해 보세요.
근데 어떻게 지금 한동훈 장관 후보자는 이거를 저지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통과되는 거는 한동훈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맞는 말이죠.
네. 네.
통과되었다고 이제 그게 다 끝나는 게 아니다 이런 거죠. 통과되고 나서도 이제 거쳐야 되는 절차가 되게 많습니다. 우리가 당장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헌법소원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때 이제 법무부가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음.
결국은 이것이 이제 검수완박 그 법이 통과되더라도 그것이 생할 것이냐 멸할 것이냐, 그 생멸을 결정하는 것은 국민 여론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국민 여론을 응집시키고 국민들로 하여금 폐지돼야 된다, 없애야 된다 하는 걸 하는데 이제 한동훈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작가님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어, 민주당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백칠십이 석을 가지고 있어 본들 아, 그거 의미 없어요. 국민들이 니네 하는 말이 맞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민주당이 이번에 대통령 임기 끝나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 제가 볼 때는 그거 그냥 시간표에 따른 얘기지 국민 공감대랑 아무 관계없는 얘기예요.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바뀐다 하더라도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이거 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안 할 거야. 이거 함부로 못 해요. 왜냐하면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법안이 왔는데 그걸 거부해요? 큰일 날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의총 자리에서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다. 그거 없이 당위만 가지고 밀어붙였다가는 큰일 날 것 같다. 선거도 지고 개혁도 못한다. 이제 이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은 논리에서 밀리거든요, 그 민주당이. 그러니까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고, 그다음에 국민의 여론이 나쁘다는 것도 모르지는 않을 겁니다. 그다음 사람들 다 돌아서는 거 눈으로 보이고, 심지어는 <laughs> 자기 당의 비대위원장마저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질서 있는 퇴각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이라는 걸 알거든요. 다 알아요.
우리 앞엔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검수완박은 질서 있게 철수하고 민생 법안에 집중하는 길입니다. 다른 길은 검찰개혁을 강행하는 길입니다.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되기도 힘들지만 통과된다고 해도 지선에 지고 신뢰를 잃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검찰개혁 분명히 해야 하지만 방법과 시기는 충분히 더 논의해야 합니다.
민주당의 이번 검수완박 법안 추진에는 우군인 민변과 참여연대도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참여연대는 긴급 좌담회를 열어 속도 조절을 강조했고, 검찰개혁을 지지해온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도 육 대 범죄 수사의 공백을 채울 대안부터 먼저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 역시 검찰을 일체의 수사에서 배제하는 건 빈대가 미워 집에 불을 놓는 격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아는데도 이건 반드시 해야 되는 거야. 국민 여론이 아무리 나쁘다 하더라도. 음. 무조건 그러니까 힘 믿을 건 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 좀 전에 얘기하신 건 어떻게 들리냐, 마치 이 법안 자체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이해를 좀 못하고 있으니까 설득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들리는데, 그게 아니라 법안 자체 태생 자체가 문제예요. 음. 법안이 그 보호하려는 법이다라는 게 우리 일반 시민들하고 아무 관계없고 자기들이거든. 그리고 뭐 원내대표가 노골적으로 얘기하잖아. 문재인 대통령 지켜야 됩니다. 이재명 후보 지켜야 됩니다. 원내대표가 하는 얘기란 말이죠. 그다음에 실제로 지지자들도 그렇게 좀 그 설득이 되어 있고 그렇게 결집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걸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이런 배경을 갖고 있는 법안에 국민들이 설득 당하겠습니까? 안 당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법을 뭘로 보는 거냐? 법이라는 게 그런 거냐? 어? 자기들의 생존 도구야? 뭐 생존 키트야? 이렇게 보는 법관념이라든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정권을 빼앗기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이제 진 교수님께서 예, 이거는 너희 몇몇의 어떤 저 법리적 이해 때문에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출발하시는데 그건 좀 틀렸고, 실제로 뭐 금태섭 전 의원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검찰 개혁의 핵심은 공수처를 만드는 게 아니다. 핵심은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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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사실 당에서 이제 나가게 되는 계기가 됐는데, 금태섭 의원의 그 주장을 깊이 들여다보면 대한민국 검찰의 가장 큰 문제는 완벽한 저 수사권도 다 가지고 있고 수사를 한 사람이 기소도 유지하, 기소도 하고 재판도 하는 이런, 그래서 어디 어느 단계에서도 이 억울함 혹은 잘못된 기소라든지 수사에 대해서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검찰에서도 잘못된 수사와 잘못된 기소, 잘못된 공판 유지가 벌어지면서 국민들의 인권을 침해했던 일들이 다수 확인이 되고는 있는 거잖아요. 근데 검사 지네끼리 봐줘.
그러니까 이제 검사를 더 하고 또 그 힘 있는 사람들을 기소하고 수사할 수 있는 공수처를 만들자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하나 있었던 거고, 또 하나는 자기들끼리 기소를 완전히 독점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수사를 하지, 개시할지 말지도 다 결정하는 이런 구조는 없어져야 돼. 수사 기소를 분리해야 돼. 라고 하는 논리가 나오는 거죠.
하지만 완전 분리는 아니잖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검찰에서 기소권과 또 수사권을 남겨놓을, 남겨놓을 부분도 있고 이런 걸 좀 따져야 되고 그다음에 이행하는 과정 속에서 수사의 공백이 생기지 않게끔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복잡한 문제인데
그 검사의 그런 헌법에 규정된 검사 수사 기능을 전면적으로 폐지한다면 범죄자들은 행복하게 될, 것, 될 것입니다. 범죄자들로부터 피해를 입은 범죄 피해자들은 불행하게 되는 것이죠. 국민들은, 국가는 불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국민들이 크게 고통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감안했을 때 이런 법안의 처리의 시도는 반드시 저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이건 우리를 위한 개혁이 아니라 자기들 지키기 위한 개혁이다라는 걸 보는 거고 지금도 보게 되면 정권 넘어가게 생겼으니까 마지막으로 방탄조끼 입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에요. 사실은 이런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검찰 내부에서도 심지어 검사들도 상당 부분은 그 개혁의 방향에 공감할 겁니다. 심지어 윤석열 총장도 자기는 검찰 개혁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만든 게 누굽니까? 민주당이었고 지금도 그럼 그 잘못을 인정을 하고 반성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더 강경하게 가잖아요, 지금.
김오수 검찰총장이 검수완박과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식으로 면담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은 출근길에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검수완박 법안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겁니다.
헌법에 위반되는 것이죠. 헌법재판소에 이르기까지 각 단계에 따라 모든 절차와 방안을 강구해서
사실상 위헌법률 심판까지 고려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필요하면 문재인 대통령까지 만나 반대 입장을 전하겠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왜 군사작전 하듯이 국민의 인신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형사법 제도를 시한을 정해놓고 사흘 국회에서 처리한다느니 이해가 가지 않고 받아들이기도 어렵습니다. 정식으로 그 대통령님께 면담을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윤호중 비대위원장은 이를 두고 헌법 공부를 다시 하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검찰청의 이 권한에 대해서 어떠한 한 줄도 있지 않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이 같은 검찰의 반발이 돈벌이 때문이라 주장했습니다.
퇴임해서 변호사를 개업해야 되는데 특히 수사권까지 같이 가지고 있어야 이 검찰 전관들이 돈을 벌기가 쉬, 쉬운 구조가 되거든요.
자, 문 대통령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뭐 요청을 했으니까. 근데 대통령으로서는 참 서명하기 좀 낯뜨겁지 않겠어요? 명분이 됐던 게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 지키기, 뭐 이재명 후보 지키기 이런 건데 자기 지키기로 지금 이미 지지자들한테 각인되어 있고 바깥에 있는 사람들 눈에도 그렇게 보이는데 거기다 사인하기 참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사실 검찰로서는 음 지금 국회를 상대할 수는 없어요. 박범계 법무장관을 만나서 그건 아무 의미도 없는 거고요. 그러나 이제 대통령은 다르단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도 이 법률가 출신이고, 그럼 이런 상황에서 거의 모든 단체들, 심지어는 민변까지도 다 반대하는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답하기는 굉장히 곤란하죠. 제대로 된 대통령으로 이제 기록에 남고 싶어하는, 왜냐하면 지금 지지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런 아, 욕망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 이재명 후보 두 분 다 마찬가지인데 앞으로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은 백팔십 석 가까운 이 국회거든요. 그런데 이 민주당이 정말 그 온갖 욕을 먹어가면서 결정한 것을 대통령이 턱 거부해버리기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저 뭐 대통령의 거부권 얘기는 좀 많이 나간 얘기고요. 실제로 민주당에서 이제 의총을 하면서도 제일 걱정을 했던 게 국회 본회의에서도 통과할 수 있겠느냐, 필리버스터를 야당에서 하게 됐을 때 이걸 어떻게 돌파할 수 있느냐.
회기가 언제까지? 왜냐하면 회기가 끝나면 필리버스터는 자동 주, 정, 음. 중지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정하기 나름이니까. 이게 왜냐하면 그 지금 사월 임시국, 사월 임시국회가 있고 그 뒤 바로 또 잡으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필리버스터를 강제 종료시키는 어, 건데 이거는 이제 그 오분의 삼,
음.
음.
제적의 오분의 삼이니까 백팔십 석이 그래서 얘기가 나오는 건데 민주당이 백칠십이 석에 시대전환 뭐 기본소득당이 이렇게 두 당이 한 석씩이 있고 무소속이 일곱 명이에요. 백칠십구. 아, 그러니까 이제 백팔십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 건지가 풀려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만 슬라이스를 하면 또 돼요. 강제 종료를 위해서 회기를 하루로 잡는.
아.
예, 전에 한번 그렇게 했었죠, 저희가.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하면 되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국회의장의 결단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백팔십 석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누구라도 하나 코로나 걸리면 어, 이게 그, 저, 아예 만들어지지 않는 상황.
음.
이런 것들이 걸려 있으니까 대통령 거부권 이전에 국회에서의 의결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기 전에 가능할지에 대한 여러 이제 그 검토가 지금 한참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정의당의 입장이 그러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라는 음. 그 이슈가 나와서 약간 좀 변동이 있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정의당으로서는 뭐 원, 원론적으로 어, 좀 더 시간을 가, 가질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강행 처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않겠다. 이제 이런 정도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의당을 빼고 지금 아까 제가 계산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만일에 이제 정의당이 지금 한참 논의되고 있는 정치개혁 법안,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에서부터 다당제가 가능하도록 중대선거구를 확대하는 것이 되느냐, 요것이 하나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한동훈 후보자를 임명, 이거 진짜 해보자는 거야? 라고 그러면서 정의당 측에서도 어, 참전을 선언하게 되는 어, 이런 경우가 되게 되면 어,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 거죠.
어, 정의당의 협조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정의당이 검찰개혁안에 대해서 협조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정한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인데요. 저희가 정치교체를 위해서 기초의원 선거제도를 수정을 해서 중대선거구제 시범 실시라고 하는 안을 정의당의 동의까지 받아서.
제가 볼 때는 둘 다 아닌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원칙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뭐 연동되거나 그렇지 않아요. 정의당의 성격이. 그 공수처법하고 그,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그거 연동했다 그것 때문에 그 후유증 때문에 지금 당의 위상에 추락하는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정치적 계산이 이제 통할 것 같지는 않고, 그쪽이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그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거 검수완박이라는 게 누가 봐도 논리적으로 문제가 많은 건데 이걸 통과시킨다? 근데 저쪽을 보니까 뭐 쟤네들이 잘못하니까 이건 통과시켜줘야 돼? 이렇게 판단하는 정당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